안녕하세요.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
12살 아들 이연입니다.
<laughs> 아주 한가한 일요일 오후입니다. 오늘 뭐 했냐고요? 아주 간단하게 먹기로 했습니다. 베이컨 구웠어요. 베이컨 김치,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야채, 엄마가 주신 김국. <laughs> 왜 이러냐면요, 베이컨 구운데 연기가. 괜찮아? 괜찮아? 자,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먹자. 자, 지금 이 문제의 베이컨을 먹어볼까요? <laughs> 베이컨이 완전 방망이 같았어요. 방망이. 맛있어.
음.
구운 엄마는 어땠겠어? 응?
이렇게 하고.
그래서 먹어.
음.
더워. <laughs>
너무 작긴 한데.
작은 거 먹어.
작은 거? 음.
맛있다. 베이컨 맛있는데요? 야채도 좀 드세요.
김치 먹고 있어.
네.
아니, 웃겨서.
뭐가?
생각난 게.
뭐가? 얘기해, 그러면. 요새 토컨 한다고?
이거? 그냥 거 설치해서.
응?
응.
아들 요새 토컨해요. 혹시 아들하고 토컨하고 싶으시면.
뭔 소리야 또.
왜? 싫어? 아, 그러면 말 안 할게.
하니까 진짜.
아직 사춘기인가 봐요.
뭐가?
수염 났잖아.
응.
<laughs> 영상에서 좀 보이세요? 여기가 까매졌어.
음.
역시 김치는 맛있어. 안 봤지? 너 엄마가 혼자 먹는 거 올린 거.
응.
볼 줄 알았죠? <laughs> 음. 채소들이 맛이 안 강해요. 나 좀 먹어.
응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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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컨 위에다가요 오레가노 뿌렸어요.
베이컨 근데 진짜 맛있다.
음. 네.
음. 음.
음.
케일이구나.
응?
얘만 이름을 알겠네? 케일하고 상추. 얘는 그냥 배추인 것 같고. 얘를 모르겠네, 이름을.
응.
그냥 적채인가? 뭐야, 이거.
아, 고기 이름은 기억해도 야채 이름은 기억하지 않아.
응?
난 고기 이름은 기억해도 야채 이름은 기억하지 않아.
<laughs> 알았어. 응.
응.
잘라줘?
응.
고기 나오니까 뭐 아무 소리 없이 너무 잘 먹는데?
응.
응, 잘라준다.
응.
응, 잘라줄게. 먹어봐봐, 되게 맛있어. 깍두기. 응. 뭐 안 먹혀?
응?
목 안 맥히냐고. 국도 안 먹고 먹길래.
응. 응.
응.
뭐지 이거?
먹어봐봐, 맛있어, 깍두기.
안 돼.
응?
깍두기 싫어.
아, 먹어봐.
김치가 좋아.
아, 진짜 맛있어.
아니야, 김치.
진짜 먹어, 그러면.
응. 호박김치가 아니야.
엄마 해줘?
응.
응. 응, 이렇게.
응, 고마워. 응.
얘 어릴 때 할머니가 나 아주 어릴 때, 우리 아주 어릴 때요. 이렇게 해가지고 물에다 씻어주셨던 기억나는데 갑자기? 웃기지? 엄마 이거 물에 씻어가지고 밥 물 말아가지고.
음.
한 번도 그렇게 안 먹어봤지?
응?
한 번도 그렇게 안 먹어봤지?
먹어봤어.
진짜로? 할머니 그렇게 해주셨어?
어?
응.
아니, 뭐냐면
응.
할아버지가 입맛 없다고 물에다 밥 만든 거 보고 나도 따라했어.
그래갖고 김치에다가?
응.
응. 맛있어. 살찌려나 밥이 왜 이렇게 단지 모르겠네요. 베이컨을 좀 더 할 걸 그랬나? 아니면 딱 맞아?
응.
케일 한 입만 먹어봐야지. 케일을 하나도 안 먹었어.
음.
요거. 상추랑.
케일?
응.
잠깐만.
어.
아, 고기 하나만 먹고.
응. 아니면 이걸로 즙 내줄까?
뭘 듣네?
케일즙.
즙?
응.
즙도 어떻게 내?
응.
즙 어떻게 내는 거야?
달면 되지.
음.
흘렸어? 괜찮아.
이게 베이컨 맞아, 이거?
응? 왜?
살짝 편육 같아.
응? 이마트에서 이따만한 거 샀거든요. <laughs> 아까 가지고 장난했어요. 거의 몽둥이였어, 몽둥이. 그지? 거의 이따만 해가지고 몽둥이 수준이었는데요. 맛있다, 진짜 이거.
응.
음.
그러니까 얄팍한 거 아니고 이렇게 두꺼운 거 있잖아요. 두꺼운 거였어요. 그래서 이따만 해서 썰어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. 한 끼 진짜 반찬으로 너무 좋아요. 바쁘신 분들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 진짜 좋은 반찬이지. 아들 뭐 정신없이 먹네요. <laughs> 저도 왠지 밥이 좀 더 먹고 싶구나. <laughs>
음.
고기를 다 먹어버린 관계로. <laughs> 맛있게 잘 먹었다. 배추도 달달하네.
음.
마지막 고기 안 먹어?
음.
싸서 먹어, 이현아. 케일에다가 좀.
그러다가 뭐 괜찮아.
아, 괜찮은 게 아니라 제발 한 입만 좀 먹어. 너만 먹어. 너 채소 건들지도 않았어. 먹어.
음.
좀 먹어줘.
잠깐만. 음.
아, 배추 되게 단데? 먹어주면 속이 되게 편안하고 좋아. 고기만 먹으면 속이 안 좋아져. 좀 뭐라고 해야지? 저만 그러나요? 좀 속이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? 고기만 먹으면?
음. 음.
좀 채소만 먹으면 좋아.
음.
한조라도 먹어.
다 먹었어?
잘했어.
응, 다 먹었어.
아, 배추 속이 워낙 이게 맛있어서. 아, 깨끗하게 먹었다. 잘 먹었다.
음.
저쪽은 쳐다보지 마.
루돌프 같은 눈망이야.
거기서 <laughs> 울 것 같은 눈이야. 무서워, 무서워. 아, 진짜 깔끔하게 잘 먹었다. <laughs> 먹느라 정신없어서 이번에 많이 먹었다고 주로 먹는 쪽으로 갔네요. 예. 한 끼 반찬으로 진짜 괜찮게 먹었어요. 얇은 거 말고 이렇게 두꺼운 걸로요. 이렇게, 예, 썰어가지고 별것도 없어요. 이렇게 넣고 먹으니까.
살짝 얇게 썰지 말고 살짝 두껍게 썰어줘, 다음에.
더? 네가 하도 저기 크다고 엄마가 이번에는 조금 얇게 했더니 더 크게 할까 이제는?
다음번에 그냥 통째로 넣고.
아예 통째로 이렇게 <laughs> 뜯는 걸 보여드릴까요?
살짝 그 칼집만 그 안까지 이렇게 살짝 내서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그냥 불에다 구울까 이번에는?
어.
예, 한번 다른 또 버전을 한번 올릴 준비를 제가 할게요. 그러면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편안한 휴일 되시고요. 또 내일 월요일. <laughs> 잘 좀.
괜찮아. 이번 주 그 금요일에 봄방학이야.
응? 아, 맞다.
봄방학이야, 금요일.
또 봄방학이 시작됐네요. 아이고.
근데 문제는 일기는 써야 돼.
아, 그럼 일기는 써야지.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는 안 합니까?
안 했나?
안 했지.
<laughs> 다시 할까?
네.
죄송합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 뿅.
뿅.